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샬롬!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일일 하나님께 예배하는 주일이에요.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기 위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부활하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가 부활의 자녀가 되어 기쁨의 오십 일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월 십일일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시간, 하나님 우리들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들의 마음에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깨달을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 찬양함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십이 장 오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아주 특별한 날 좋은 사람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나누며 그날을 기념하곤 해요. 생일 파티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생일 식탁 중앙에는 달콤한 케이크가 놓여 있고 주인공이 좋아하는 음식이 가득해요. 식탁에 둘러앉은 사람들과 함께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고 나면 생일을 맞은 주인공이 케이크 위에 꽂힌 초를 후 하고 불지요. 함께 음식을 나누는 식사 자리는 행복한 웃음소리로 가득해요. 이처럼 대부분의 사람은 특별한 날을 기념하기 위해 특별한 음식을 준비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낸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아주 특별한 기념일이 있어요. 얼마나 중요한 날인지 하나님께서는 이 날이 속한 달을 한 해를 시작하는 첫째 달로 삼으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매년 이 날을 특별하게 기념하라고 말씀하셨죠. 매년 이 날이 다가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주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아침부터 온 동네가 고기 굽는 냄새와 연기로 가득했죠. 온 식구가 둘러앉은 저녁 식탁에는 누룩을 넣지 않은 딱딱한 빵과 쓴 나물, 구운 양고기가 준비되었어요. 식탁에 둘러앉은 사람들은 이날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이날은 바로 유월절이에요. 무려 사백삼십 년 동안이나 애굽의 종으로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태어난 날이죠. 그래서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마치 생일과도 같은 날이랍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애굽으로부터 벗어나 새로운 날을 살게 된 걸까요? 함께 이스라엘의 첫 번째 유월절을 살펴보아요. 애굽의 종살이를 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은 매일매일 반복되는 호된 노동으로 힘겨운 날들을 보내고 있었어요. 고통 속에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의 목소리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조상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기로 결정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그를 형 아론과 함께 애굽 왕 바로에게 보내셨어요. 모세와 아론은 내 백성을 보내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에게 전했어요. 그러나 마음이 악하고 고집스러웠던 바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도리어 하나님이 누구냐고, 나는 그런 신의 이름을 들어본 적도 없다고 말하며 하나님을 모욕했죠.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전보다 더 힘든 일을 시키며 그들을 괴롭혔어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애굽 땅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셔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알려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애굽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끔찍한 재앙이 일어났어요. 나일강의 강물이 핏빛으로 변하고 애굽의 온 땅에 개구리, 이, 파리떼가 가득해도 바로 왕은 마음을 돌이키지 않았어요. 매일같이 정성으로 키우던 소, 나귀, 양떼가 돌림병으로 죽어도 심한 종기로 인해서 아파하는 사람이 가득해도 바로는 좀처럼 바뀌지 않았죠. 하늘에서는 우박이 떨어지고 메뚜기 떼의 습격으로 먹을 수 있는 식량이 다 사라져도 심지어 온 세상이 빛을 잃고 어둠에 뒤덮여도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지 않았어요. 이런 바로의 고집을 꺾은 것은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었어요. 마지막 재앙은 다름 아닌 죽음이었어요. 사람이나 동물이나 할 것 없이 첫 번째로 태어난 남자와 수컷 동물은 모두 죽음을 피할 수 없었어요.
고요한 밤 적막이 흐르던 애굽 땅 여기저기에서 울음소리가 들려왔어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아들을 잃은 슬픔은 이루 다 말할 수 없는 것이었죠. 바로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왕의 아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리신 재앙을 피할 수는 없었어요. 바로와 그의 백성이 첫째 아들의 죽음으로 슬퍼하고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살고 있는 마을은 고요했어요. 죽음의 그림자가 애굽의 온 땅을 드리운 그날 밤, 열 번째 재앙이 이스라엘 백성을 피해갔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재앙을 피할 방법을 미리 말씀해 주셨거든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집집마다 흠없는 어린 양 한 마리를 준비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 양을 잡아 우슬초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 문설주에 바르라고 명령하셨어요. 더불어 그 양의 고기를 가족들과 나누어 먹되 누룩을 넣지 않은 빵과 쓴 나물을 곁들여 먹도록 하셨어요. 음식을 먹을 때는 금방이라도 길을 떠날 것 같은 사람처럼 허리에는 띠를 메고 발에는 신을 신고 손에는 지팡이를 짚고 재빨리 먹으라고 하셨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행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목숨을 잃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한 이스라엘 백성은 두 가지의 구원을 경험했어요. 첫 번째는 죽음으로부터의 구원이에요. 이날을 계기로 이스라엘 백성은 생명의 주인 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더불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두 번째는 애굽으로부터의 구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 왕 바로의 밑에서 그저 하루하루를 고된 노동으로 보내야 했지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을 종의 신분에서 구원하셨어요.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자유라는 선물을 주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주신 자유로 마음껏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할 수 있게 되었어요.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 아주 특별한 기념일이에요. 애굽 백성에게 유월절은 죽음을 경험한 끔찍한 날이지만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월절은 진정한 기쁨의 날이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지금도 유월절을 정성껏 지키고 있어요. 오늘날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이 경험한 구원의 기쁨을 똑같이 경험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었어요. 죄의 종이었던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자유를 얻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어요. 여러분 모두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자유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어린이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리고 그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며 매일매일을 하나님과 나의 특별한 기념일로 만들어가기를 소망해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음으로부터 보호하시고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유월절을 지킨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우리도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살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자유와 생명에 감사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친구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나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아멘. 함께 예배한 친구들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우리 모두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깨닫게 되었나요? 우리 친구들은 평소에 약속을 잘 지키는 편인가요? 아니면 약속을 잘 깨는 편인가요? 약속을 잘 지킨다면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을 거예요. 그러나 약속을 잘 깬다면 더 이상 사람들은 믿어주지 않겠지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약속 사이에서 하나님은 신실하시기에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심을 깨닫는 귀하고 놀라운 사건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사백 년 이상이나 살면서 이제는 더더욱 힘들고 고통 속에 신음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울부짖을 때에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내셨어요. 그 가운데에 이집트 왕이 굉장히 악하게 행동했을 때에 결국은 열 가지의 재앙을 내리시면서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엄청나게 큰 힘으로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었어요. 특별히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은 바로 죽음이라는 아주 두려운 재앙이었어요. 이집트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그것을 경험할 수밖에 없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고 순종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죽음의 재앙을 넘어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결국 하나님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내시는 엄청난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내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하면서 매년마다 우리를 죽음의 문턱에서 넘어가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유월절이라는 절기를 지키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을 날마다 감사하고 있나요? 그리고 특별히 그 감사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 예배하며 찬양함으로 고백하고 있나요? 우리가 온 가족이 함께 서로 사랑하고 특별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믿음 안에서 감사함으로 살기를 소망해요. 특별히 오늘은 어버이 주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부모님을 생각하며 감사하는 그런 마음도 함께 동일하게 가질 수 있었어요. 믿음의 유산을 우리에게 남겨주시고 우리에게 전해주고 계시는 부모님께 감사하고 믿음의 공동체로, 가정의 공동체로 함께 믿음을 서로 지키며 서로 기도해주며 격려해주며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루하루가 되기를 소망해요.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목사님도 기도하면서 응원하겠습니다. 자, 한 주간 특별히 우리를 신실하게 이끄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복된 나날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함께 샬롬하고 인사할까요? 다 함께 샬롬!
말씀을 마음에 꼭꼭 담고 목소리로 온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엄마, 아빠 사랑은 하나님 사랑을 닮았어요. 나를 위해 아낌없이 모든 것을 주는 사랑. 하나님 사랑, 엄마 아빠 사랑, 사랑 안에 쑥쑥쑥쑥 자라가요. 엄마 아빠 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엄마 아빠 사랑은 예수님 사랑을 닮았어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십자가의 그 사랑. 하나님 사랑, 엄마 아빠 사랑, 사랑 안에 쑥쑥쑥쑥 자라가요. 엄마 아빠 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